금요일의 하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낮부터 저녁 사이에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. 동해 중부로 출조하신다면 가벼운 우비 하나 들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기온도 꽤 쌀쌀합니다. 아침 기온이 십 도 안팎으로 떨어지니까요. 보온조끼 들고 나가시는 것도 도움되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좋음부터 나쁨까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. 황해 남부와 동해 포인트에서 파고가 다소 높겠고요. 바람은 전 포인트에서 초속 구 미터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서해안부터 자세히 알아봅니다. 국화도의 상황이 좋은데요. 낮은 파고와 약한 바람으로 낚시하기 안전하겠습니다. 대상어종인 우럭이 활동하기 좋은 수온과 물때도 보이고 있습니다. 출조하신다면 우럭의 손맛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. 신시도와 하조도는 무난한 조건 보이고요. 가거도와 상왕등도는 파고가 일 점 육 미터까지 일어 출조를 피해 주셔야겠습니다. 남해안입니다. 욕지도와 신지도의 상황이 비교적 좋은데요. 영 점 육 미터의 파고에 초속 구 미터까지 바람이 불어 큰 무리는 없겠습니다. 연도는 비슷한 조건 보이지만 대상어종인 감성돔의 물때가 좋지 않아 나쁨으로 나타났습니다. 대상어종만 바꾸시면 되겠고요. 거제도는 파고가 일 점 이 미터까지 일면서 갯바위 낚시가 다소 어렵겠습니다. 동해 남부는 출조가 힘듭니다. 십이일 십사 시 기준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십이일 저녁부터 동해 남부 앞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될 예정입니다. 때문에 두 포인트 모두 파고가 일 점 육 미터, 일 점 구 미터 정도로 높게 일 것으로 전망되니 출조는 다음으로 미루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제주 해역입니다. 추자도와 성산포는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안팎으로 강하고 파고도 일 미터 정도로 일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약한 바람에 낮은 파고 예상되는 서귀포로 출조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대상어종인 뱅에돔의 물때는 좋지 않으니 다른 어종으로 선택하셔서 출조하시기 바랍니다. 해양수산부와 한국낚시연합이 주최하는 어린이 낚시안전 체험교실이 이달 이십일일에 열립니다. 어린이들이 낚시를 체험해볼 수 있는 좋은 자리인데다가 민속놀이, 레크레이션 등 여러 가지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미리 접수하셔서 가족들에게 즐거운 시간 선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내일도 풍성한 조과 이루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